우리가 마음으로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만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에 있어서는 내가 이 고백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병을 치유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병을 치유받는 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고백을 잘해야 돼요. 나는 치유받았다. 나는 치유받았다. 나는 치유받았다. 이 고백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죄하고 멀어지는 것도요. 내가 이게 고백을 통해서 그 죄와 멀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요, 내가 입으로 얘기한 거에 대해서 지키고자 하는 어떤 그런 습성이 있어요. 입으로 내뱉은 거에 대해서, 내가 입으로 말한 거에 대해서, 내가 고백한 거에 대해서 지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그 죄를 고백할 때 그때 우리가 그 죄와 멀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